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어, 해보는 컨텐츠인데요. 오늘 진짜 굉장히 오랜만에 좀비 고등학교 모바일 게임 컨텐츠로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일반 게임이고 있고, 보시면 이제 여기 커스텀도 있어요. 근데 저만의 이제 커스텀 룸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 이런 것도 있고요. 이제 오늘은 뭐 다양한 스토리 모드가 있는데, 오늘, 오늘 굉장히 뭐지? 이번에 좀비 고등학교에서도 어, 새로 모드가 나왔는데 싱글 스토리 모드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싱글 스토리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스토리 모드 한번 해볼게요. 싱글 스토리 모드. 음, 이제 지금 이제 시작했어요. 어. 자, 어, 급식하네요. 급식시. 음, 이번에는 이제 좀비공학교에서 이제 새로운 싱글 스토리 모드가 나왔는 게, 이번에 올리비아 무서운 이야기하는 좀비고등학교 모바일 게임으로 굉장히 오랜만에 컨텐츠로 어, 따끈따끈한 바로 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와, 굉장히 무, 무섭네요. 오, 뭔가 검은 그림자가 왔어요. 오, 무서운 이야기. 이 안경 쓴 사람이 어, 올리비아거든요. 올리비아? 올리비아. 다들 그렇게 긴장하지는 마. 일상적으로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괴담인 거니까. 어, 와, 이게, 어, 처음부터 보자마자 무섭네요. 와, oh my god. 뭐, 진짜 요즘 날씨고 덥긴 더워요. 구월달인데. 아, 화분 안쪽에 있어서, 아, 식당문 발견. 아, 이제야 찾았네. 와, 어, 굉장히 <laughs> 어렵게 찾았어. 와, 음, 화물 엘리베이터 타라는데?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을까? 엘리베이터, 근데 여기 화물 엘리베이터가 있나?
있을라나? 근데 화물 엘리베이터 어떤 거지? 여긴 지하식당인데, 음, 거기 있지? 아, 화물 엘리베이터, 어, 이건가 보다. 마스터키. 아, 왜 다 키가 필요해? 아, 꼭 찾아야 되니? 잠깐만, 여기 뭔가 상자가 있는데? 노, 노트 발견? 그러면 여기 근처에 아마 키를 숨겨놨을 것 같아. 어떻게 단서한테 메모 같은 걸 찾아보는 게 낫겠어. 메모? 그러면은, 메모지를 찾으면 되는 건가? 어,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다시 나가서, 잠깐만, 여기 뭔가 상자가 있어. 노트 발견. 어, 잠깐만, 여기 있나? 아니야. 여기에 있을 리가. 음, 이건가? 잉크 발견? 어, 그 다음에, 근데 여기 근처에 있지 않을까? 아, 굉장히 찾기가 어렵다, 이거. 여기 있나? 어, 상자가 있네. 깃펜 발견? 어, 어, 어디쯤에 있을까? 이거 찾는 것도 시간이 걸려. 어? 조리실을 왔다 갔다 할 때까지 이 아래로 다니기로 하지. 죽지만 뭐 바쁘게 여기가 훨씬 바, 빠르니까. 왔다 갔다? 그럼 여기 조리실 쪽에서 찾으면 되는 건가? 여, 여기인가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상한데?
어, 여기 메모지가 있네. 냉장고에 붙어있는 메모에 단서가 있을 수 있지. 유통기한 관리 식자재 리스트, 숙성기간 체크 리스트, 식당 청소 당번. 음, 오늘 열세 개 중 세 번을 넣어뒀습니다. 어, 그러면은, 뭐지? 그렇다면, 그거 찾아야겠는가? 열, 열쇠. 아니면은, 엘리베이터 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 마스터키. 마스터키 찾으면 되는 건데. 아, 뭐지? 식당이면 여기인가? 여기가 식당이니까요. 어, 어디에 있을까? <clears throat> 여긴, 여기 있나? 어, 진짜 여기 있는 거지? 찾기가 힘든데? 찾기가 너무 어려워. 음, 여기 있나? 여기가 다 식당인데? 어, 여기에 아, 아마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이게 다인데, 어, 여기 밖에 나가볼까요? 밖에는 안 나가지네. 아, 여기서만 찾아야 돼? 아, 이거 찾다가 시간만 다 가는 거 아니야? 아, 아, 진짜 여기 있는 거지? 어, 어, 이상한데? 음, 어, 왜 뭐지?
메모지, 아, 메모지가 어디, 그, 그러면은 단서 메모지가 있어야 되고, 마스터키도 이- 있어야 되는 건가? 와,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어디 있는 거지? 아, 미션 빨리 클리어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나? 아, 아, 너무 어려운데? 진짜 어디 있는 거지? 어, 아, 일단 아무, 아무거나 한번 찾아볼게요. 음, 아, 진짜 어디 있는 거지?
식당 근처에가 음, 놨다는 게 그러면? 그러면 식당 근처에 있다는 건데, 근데 마시커피가 어디 있는 거지? 마시커피, 아, 뭐지? 아, 아, 뭐지? 음, 뭐지? 이상한 게? 단서가 안 나왔어. 아, 단서가 안 나왔는데? 이거 뭐지? 어, 여기 있나? 와, 여기, 어, 어디 있는 거지? 음, 일단, 아, 식당 근처에? 그 식당이면 여기, 그 조이세는 오는 게 아니고 여기에만 있다는 건가?
어, 뭐지? 어, 없는 것 같, 음, 아, 뭐지? 어디에 있는 거지? 아, 기다려볼까, 그러면? 아, 아, 이게 뭐지? 음, 식당? 이거 왜 다 식당이 있다고 하지? 아, 그러면은, 일단, 조리실을 왔다 갔다 할 때 이 아래로 다니기도 하지. 좋지만 뭐 바쁠 땐 여기가 훨씬 빠르니까. 그 여기, 여기 근처에 있는 건가? 아, 어디 있는 거야? 아, 아, 잠깐만. 네, 세 개 있음. 아, 그러면, 어, 뭔가 나온 것 같은데. 음, 아, 뭐지? 메모지? 냉장고에 붙어있는 메모에 단서가 있을 수 있지. 뭐지, 그럼? 아, 음, 어렵다. 와, 되게 걸리네, 시간이. 아, 망한 건가? 아, 아, 너무 어려워. 아, 단서가 아무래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음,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일단은, 일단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고요. 어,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 머리 아파. 일단은 재밌게 보셨다면요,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어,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어, 일단 찾으면은 바로 그때부터 바로 이어서, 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